이제 에스엔에스는 젊은 사람들 거잖아. 그게 내 입버릇이었어요. 스마트폰은 전화용, 유튜브는 뉴스만 보고, 인스타, 그건 애들 노는 곳이라 생각했죠. 어느 날 퇴근길에 지하철 안에서 삼십 대쯤 돼 보이는 남자가 셀카 찍으며 짧은 영상을 찍더라고요. 처음엔 그냥 지나쳤어요. 근데 그 모습이 자꾸 떠올랐어요. 왜일까요? 그 사람은 자기 하루를 스스로 기록하고 있다는 게 부럽더라고요. 그날 밤 혼자 맥주 마시며 핸드폰 앞에 앉았어요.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육 일. 오늘은 좀 울컥했다. 말도 더듬고 눈도 잘 안 마주치고 어색했지만 그게 시작이었어요. 다음 날 퇴근 후 길 가던 풍경을 찍었어요. 회색 도시에도 빛나는 순간은 있다. 짧은 멘트와 함께 올렸어요. 그냥 날 위한 기록이었죠. 댓글은 없었지만 이상하게 마음이 편안했어요. 일주일 후 조회수가 조금씩 올라가기 시작했고 처음으로 댓글이 달렸어요. 아저씨 영상 덕분에 위로받았어요. 저랑 비슷한 일상인데 어쩐지 따뜻하네요. 그 순간 이 감정을 잊을 수 없었어요. 내가 말한 걸 누군가 진심으로 받아준다는 감각. 지금은 짧은 영상으로 중년 남자의 하루를 기록해요. 비 오는 날 편의점 캔맥주, 딸이 준 초코우유, 회사 창가에서 바라본 하늘. 크게 특별한 건 없지만 그 속에 진짜 나가 담기고 있어요. 오십 넘은 내가 에스엔에스를 한다고 유튜브를 한다고 처음엔 가족도 친구도 웃었지만 이제는 다 응원해줘요. 왜냐면 내가 예전보다 훨씬 더 행복해졌으니까요. 에스엔에스는 나이 제한이 없더라고요. 있는 건 단 하나. 지금 내 삶을 보여주겠다는 용기뿐입니다.